아, 안녕하세요, 영알남 씨. 반갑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누구인지 모르시죠?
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맞습니다.
네, 인도에서 오신 럭키님이라고. 네.
제가 아, 그래도 어, 인도를 이렇게 아, 오늘 의상도 되게 인도 사람처럼 안 닮았지만은 네, 좀 인도 티가 나네요.
음.
<laughs> 인도는 가보신 적은 있으세요?
네, 인도 저는 두 번 가봤고 제 여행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나라가 인도라고 할 정도로 진짜 저는 좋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네. 인도 가실 때 주로 뭐 인도에 대한 추억도 많을 텐데 주로 뭐 인도라고 하면 뭐 떠오르는 추억 같은 건 없어요?
음, 인도라고 하면은 제가 영국 유학을 처음 갔을 때 그때 제가 친구가 하- 아무도 없었거든요. 처음으로 저랑 친구를 해준 아이들이 인도 친구들이었어요.
아,
네, 그래서 너무 좋은 기억밖에 없는 게 처음 만난 인도 사람들이 저의 친구가 돼줬고 또 맨날 밥 사주고 막 그랬거든요.
네.
밥 해주고.
아, 친구들 밥도 해주고 그랬어요.
예, 예.
와.
불러가지고 막 먹으라 그러는데 뭐 포크 이런 거 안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인도 음식을 손으로 그냥 먹었던 기억도 나고요.
네네. 아유, 사 년 전에 갔다 오셨는데 이제 다시 한번 인도를 갈 때가 되는데 가볼까요?
또 인도 여행 얘기하다 보니까 인도 가고 싶다는 생각이 또 다시 드는데 해외 여행을 그리워하고 계실 분들을 위해서 또 앞으로 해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인도 여행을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네. 조금 신비하고 조금 또 새로운 인도를 어, 우리 시청자들에게 소개할까 해서 제가 오늘 인도의 우타르프라데시 주 랜선 투어를 준비해왔습니다.
아, 자, 진짜 여행 떠나는 것처럼 설레기까지 하는데 유튜버 세시 캐시님도 인도 현지에서 볼거리를 많이 소개해 주신다고 하니까
저희와 함께 한번 우타르프라데시 인도 출발해볼까요?
Let's go!
नमस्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인도 여행을 책임질 세시케이스입니다. 본격적인 여행에 앞서 우리의 미팅 포인트 주인도 한국문화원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거기 건물만 어딘지 알고 있지만 실제로 안에 안 들어가 봤어요.
어, 안에 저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나 봐요.
네. 와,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다섯 명이에요. 들으세요. 따라하세요. 오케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이곳 뉴델리에서 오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우타르프라데시주 러크나우입니다.
러크나우는 우타르프라데시의 주도이자 인도에서도 열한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인도에서 손꼽히는 교육과 문화의 중심지이고 젠틀한 도시로 불리기도 한다네요. 자, 이곳에 오시면 빠지지 않고 꼭 들러봐야 할 명소 루미드라와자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러크나우의 입구를 상징하는 관문이자 러크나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한국 분들에게 우타르프라데시 주가 뭔지를 조금 모르실 텐데 인도의 스물여덟 개 중에서 제일 큰 주입니다.
음.
아주 아주 인기 많은 어, 지역입니다.
근데 잠깐 궁금한 게 인도 인구가 엄청 많잖아요.
네.
그리고 그 중에 가장 큰 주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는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한번 추측해 보세요. 인도에서 제일 큰
한 뭐 좀 많아봤자 한 삼천오백만? 네, 서울도 한 천만이니까 그거에 뭐 한 세네 배 해가지고 삼, 사천만?
삼천오백만 원. 네.
네.
삼, 사천만 원. 어, 정말 못 맞췄습니다. 어, 인구가 이억 오천만 명, 십사억 인구의 이억 오천만 명이 유피주에 거주한다고 합니다.
우와. 근데 우리가 방금 본 루미 다르와자라는 거 지금 아까 지도에 뜨고 막 그랬잖아요. 그럼 요거 루미 다르와자는 뭐예요?
네네. 터키 게이트예요.
터키 게이트.
네. 터키 게이트라고 따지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하자면은 음. 퍼시아의 루미가 서양, 로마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서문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라크나우 가게 되면은 꼭 이곳에 들려봤으면 합니다.
이번에 갈 장소는 우타르 프라데시주 아요디아 지역에 새로 생긴 아주 특별한 곳이라고 하는데 어딘가요?
네. 한국과 인도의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이 랜선투어를 기대하셔도 되겠습니다.
이게 또 특별한 게 아무한테도 <laughs> 공개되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곳이라고 해가지고
네, 저는 이거를 정말로 최초로 아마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곳은 바로 아요디아 지역에 새로 생긴 허왕후 기념공원인데요. 여러분들 혹시 허왕후 설화에 대해서 아시나요?
저는 대한 인도 사람이라서 이미 이거 알고 있지만은 아마 대부분 분들은 이 설화를 잘 모를 것 같아서 영란 씨도 혹시 어, 이, 이, 이 문화에 대한 잘 아시나요?
네. 아, 제가 공부해서 너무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이 허왕후 설화에 대한 잘 모르는 시청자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허왕후는 가락국 시조 수로왕의 왕비이자 대한민국 김해 허씨의 시조인데요.
음흠.
삼국유사 가락국기에 따르면 허왕후는 아유타국 공주로 김수로왕, 김수로왕 아시죠? 네, 김수로왕과 결혼을 하기 위해서 머나먼 나라 인도에서 배를 타고 가야로 왔다고 합니다.
김수로왕입니다. 허왕후 왕비의 스토리가 최초 한국 외국인 커플 있지 않을까요?
아, 그 또 그게 그렇게 되네요.
그렇게 또 이야기가 되고. 어.
아, 야, 이게 진짜 감동적인 러브스토리인데 그래서인지 인도 여행 갔을 때 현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막 마하라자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오, 마하라자가 대왕.
예, 아, 대왕 마치 뭐 제가 사위라도 되는 마냥.
예. 아, 잘하네요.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한번 우리 허왕후 기념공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념공원에 들어서자마자 저희를 맞이하는 것은 정자인데요. 하나도 아니라 두 개의 정자가 있는 걸 보면 아마 의미하는 바가 있는 것 같죠?
두 개의 정자가 있거든요, 여기 허왕후 기념공원에. 그래서 이 두 개의 정자를 다리를 통해서 이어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마치 그게 이 허왕후와 수로왕의 인연을 표현하는 것 같이 디자인을 했다고 해요.
여기 보이는 하얀색 정자가 바로 왕후의 정자, 그리고 저쪽 건너편에 있는 한국식 정자는 왕의 정자라고 합니다. 건너갑시다. 가까이 와서 보니 한국식 정자에는 멋진 한글 현판이 있네요. 이 한국정이 적혀있는 한국식 정자는 모두 한국에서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이 나무들도 모두 한국에서 직접 제작하고 인도로 가져와서 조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국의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죠? 계속 걸어다녔더니 좀 피곤하시죠? 정자에 앉아서 잠깐 쉬는 동안 제가 인도에 대해서 아주 재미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허왕후의 고향으로 알려져 있는 이 아요디아 지역은 인도에서도 힌두교의 칠 대 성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범람으로 수몰이 잦았던 옛날 주민들은 마주보는 물고기 쌍어를 모시고 안전을 기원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저 상어 문양이 수로왕 모신 사원 벽화에 또 있는 거 혹시 아세요?
어, 네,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네.
그 밖에도 지금도 옛날 가락국의 땅이었던 경상남도의 여러 불교 사원 가보면은 이 쌍어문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김해의 은하사나 합천의 영암사 같은 데 가보면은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기분으로, 우리 국내 여행 맨날 어떻게 보면 식상할 수도 있지만 이런 것 때문에 진짜 재밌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쌍어문을 찾아보는 것도 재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공원에 저 원숭이.
음.
네, 한국의 공원에서 원숭이 절대 상상도 못 하거든요.
그, 네, 그거에
원숭이 막 태국 같은 데서는 스마트폰 훔쳐가고.
이곳에는 이렇게 넓은 공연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저기 공연장도 있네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 저런 공연 보는 재미가 얼마나 좋을까요? 자, 이천이십일 년에 인도에서 현지 예술인들이 허왕후를 소재한 뮤지컬을 직접 만들었다는 거 들으셨나요?
인도 사람들이?
인도 사람들이.
야.
아, 예. 언젠가 이 공연장에서 수로왕과 허왕후 왕비의 러브 스토리를 아, 이 공연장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은 아이디어예요.
공원을 한참 둘러봤더니 너무 배가 고프네요. 러크나우는 특히 인도에서도 미식의 도시로 불려지고 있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 중에서도 특히 케밥과 비리아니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오늘 한번 제가 추천하는 맛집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제가 오늘 이 레스토랑에 온 목적, 바로 이 브리아니를 먹기 위해서 왔는데요. 제가 한번 머튼 콜마와 함께 브리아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턴 코르마가 한국 음식에 비교하면 약간 낙지볶음 같은 존재.
아.
정말 도전적인 맛. 향신료가 삼십 개 이상 들어가고 밤새 이렇게 숙성해서 만든 양고기가 이 향신료 만나서 커리가 생기잖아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행복한데 여기 주력하는 거는 향신료 중에 사프란이라고 혹시 아세요?
어, 그 들어봤습니다. 그 세탁 세제.
네, 그거 <laughs> 아이고 진짜 <laughs> 네네 맞아요.
네. 아, 장난이고요. 네, 그 엄청 비싼 걸로 들어만 봤습니다. 네.
그 향신료 좋아하세요? 싫어하세요?
아, 향신료 좋- 좋아하죠.
그러면 너무 가야 돼요.
우리가 되게 어떻게 보면 짧게, 짧은 시간 동안 영상만 보고 유사 여행을 한 건데도 인도를 잠깐 갔다 온 것 같고 앞으로 이것 때문에 인도를 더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지 않나요?
아, 맞아요.
네.
그 저도 인도 사람이지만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인도 간 지 벌써 삼 년이나 됐어요. 오늘 랜선 투어를 통해서 이 허왕후 왕비의 기념공원, 와, 너무나 아름답고 인도 가면은 아, 저희 엄마를 모시고 거기 가고 싶어요.
아.
사실 우리 엄마가 이런 거 보면은 좋아하고 또 엄마가 인맥이 좋아요. <laughs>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천이십삼 년 내년은 인도와 한국이 수교를 맺은 지 오십 년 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오, 오십 년 됐다.
그런 해라고 합니다.
축하합니다. 오십 년 행사. 재미, 내년 또 재밌는 게 많이 있겠네요.
네, 우리 여행도 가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두 나라의 오랜 우정만큼 많은 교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랜선 여행 정말 즐거웠고요. 인도의 숨은 명소와 즐길 거리들이 많다는 사실을 오늘 깨달았고, 유튜브 각도 지금 또 집에 가서 정리해야 될 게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도 인도, 한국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허왕후 기념공원에서
만나요?
안녕!